안녕하세요, Himaal입니다. 25과 두 번째 시간입니다. F번부터 할 차례죠. 여기는 뭐 의성어 의태어 좀 알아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냥 참고로 젖벅거이, 갑자기란 뜻이었죠. 버띠, 버띠는 전기불이에요. 전기불, 전기, 버띠 니벼 하면 전기가 나갔어요 뜻이에요. 젖벅거이, 갑자기 전기가 났어요. 전기가 들어왔어요 하면 버띠 아요 하면 돼요. 젖벅거이. 절절, 이거는 뭐 반짝반짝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감라교, 햇빛이 비치고 있어요. 찌찌, 이건 뭐 찐찌, 이거는 그냥 새소리 같네요. 찌찌거려러, 찌찌 하면서 쩌라, 새가 끌어오더이, 노래하고 있어요. 우 꾸루시마 터쩌끄 보시오. 이건 뭐 추측을 해보면 그는 꾸루시는 의자예요. 의자에 앉았다. 어떻게? 털썩 이렇게 해서 쩌, 터쩌끄, 털썩. 참 이런 의성어 태들이 있더라. 그 다음에 아까 반복되는 그런데 약간 뭐 단어를 바꾸는 글자 등을 루가수가, 루가 말하면 되죠. 옷이죠. 루가수가. 주따 쿠스따, 신발이죠. 데라세라, 데라가 셋방이죠. 방, 집. 바라꾸라, 좀 약간 좀 바뀌었네요. 하여튼 바라, 뭐 이건 물통 이런 거죠. 카나사나, 음식이죠. 식사. 이렇게 반복해서 쓰는 경우가 있더라. 뭐 아직 뭐 의성어 태어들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실제로 제가 네팔에 살아본 게 아니라서. 그래서 뭐 그냥 여기 있는 의미로 그냥 파악하겠습니다. 찌찌, 새들의 찍찍거리는 거. 부러르러, 이거는 이제 뭐 새가 날아갈 때 퍼럭 날아가는 그런 거겠네요. 이건 잘 모르겠고, 띵띵 하면 뭐 이건 벨소리 같고요. 짜짜 하면 뭐 얘가 우는 소리라네요. 뭐 어떻게 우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른쪽 건 보겠습니다. 젖벅거이, 이건 했었죠. 바로 곧. 절멀, 이거는 뭐 강하게 이런 뜻이라네요. 터쩍거나 아까 했었죠. 털썩. 떨럭그 하면 이것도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것 같네요. 전억그, 이거는 매우 빠르게 뜻이네요. 무스꾸, 무스꾸, 이거는 부드럽게라는 뜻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런 것들이 있더라 정도로 알아두시고, 나중에 실제로 이제 생활하다 보면 이제 뭐 이런 건 자연스럽게 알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역시 이제 형용사에서 명사 만드는 거, i를 붙이면 되는 것들이죠. 못도, 뚱뚱한이죠. 못다이, 두께죠.
चौडा 넓은이에요. चौडाइ 하면 폭. 그다음에 लामो는 길이죠. 긴, 긴. I 붙이면 लम्बाइ로 바뀌죠. लम्बाइ. 이건 길이에요. 모양이 바뀐다는 거죠. अग्लो는 큰이죠. अग्लाइ 하면 높이에요. बडो는 뭐 이게 좋은 이런 뜻인데 बडाइ 하면 뭐 선 이런 뜻이라네요. 위에 네 개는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 이제 어떤 수량, 뭐 단위를 나타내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두께, 넓이, 그러니까 폭이죠, 폭. 두께, 폭, 길이, 높이 이런 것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लम्बाइ는 좀 변하니까 लम्बाइ, अग्लाइ, चौडाइ, मोटाइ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연습 문제. 이거는 본문에 있는 거를 내용을 확인해 보라는 얘기네요. 그냥 해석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수지 बिहान कति बजे उठ्नुहुन्छ? 영수 씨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납니까? 죠? उहाँ कसरी उहाँको घर सफा गर्नुहुन्छ? 그는 어떻게 그의 집을 청소합니까? 청소하십니까? 그 다음에 दिउँसोको खाना खाएपछि उहाँ के के गर्नुहुन्छ? 점심 식사 후에 그는 무슨 무슨 무엇 무엇 하십니까? नानीहरू स्कुलबाट फर्केपछि उहाँ नानीहरूसँग के के गर्नुहुन्छ? 본문에 다 있는 내용이니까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온 후에 그분은 아이들과 무슨 무엇을 하십니까? 본문을 찾아보면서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런 현재형 문장을 습관으로 표현하다는 얘기죠. 현재형 습관으로. म बिहान 6 बजे उठ्छु. 나는 아침에 6시에 일어납니다. 이 부분 바꾸면 되죠? 어떻게? 네 गर्छु로. उठ्ने गर्छु. 1인칭이니까. घर सफा गर्दा झाल खोलेर धुलो माझ्छु. झार्छु. 먼지를 턴다죠. 창문을 열고, 그러니까 집을 청소할 때 창문을 열고 먼지를 텁니다. झार्छु만 झार्ने गर्छु. नानीहरू 아이들을 오후에 3시에 학교로부터 돌아옵니다. 이것도 फर्कने गर्छन्이겠죠, 이거는. गर्छन्. 여기에 천으로 되어 있으니까. हप्ता, हप्ता, हप्ता. 이거 이게 지금 글자가 뻐의 반글자에다가 떠가 들어있는 거예요. हप्ताको एकचोटि 일주일에 한 번 बजार जान्छु. जाने गर्छु겠죠. 그 다음은 이제 뭐 과거의 습관으로 하라고 했죠. 그러면 앞에 네 가지는 똑같고 뒤에만 바꾸면 되죠. गर्छु를 어떻게 해요? गर्थे. 그렇죠? गर्थे로만 다 바꾸면 되죠. 얘는 3인칭 중간형으로 해야 되죠. 3인칭 중간형도 테죠, 테. 아, 티에죠, 티에. 티에. गर्थिए. 그래서 2번, 10번까지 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여기에 나오는 뭐 동사들, 어떤 동사들을 쓰는지 그걸 이제 찾으라는 얘기예요. थालो भाँडा 바라 접시와 그릇을 닦다. माझ्नु, 그죠? 그 다음에 दिउँसोको खाना 요리하겠죠? पकाउनु. लुगाहरूमा इस्त्री, इस्त्री 뭐죠? लाउनु 다림질하다. धुलो झार्नु 먼지 털다. झ्याल खोल्नु 창문 열다. रुमालले भुइँ पुछ्नु 바닥을 닦다. सामानहरू किनमेल गर्नु लुगा धुनु죠. 빨래하다. नानीहरू खाना 먹이다. खुवाउनु. 쉽죠? 앞에 있던 거 다 한 번씩 체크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다시 이제 reading. 조금 어려운 단어들도 있을 수 있어요. हामी एसियाली होइनौ. त्यसैले हाम्रो जीवन बताउने शैली तपाईँहरूको भन्दा धेरै फरक छ। मेरो श्रीमानको साथी घरमा आउनुभयो भने म खाना पकाउँछु, कोठा सफा गर्छु, नानीहरू हेर्छु। श्रीमान र उहाँको साथीलाई सकेसम्म फुर्सद दिन्छु। फुर्सद दिन्छु। म उहाँकी पत्नी हुँ। उहाँलाई सहयोग गर्नु मेरो कर्तव्य कर्तव्य हो। जब मेरी साथी मेरो घरमा आउँछन्, त्यो बेला मेरो श्रीमानले खाना पकाइदिनुहुन्छ, कोठा सफा गरिदिनुहुन्छ, नानीहरू हेरिदिनुहुन्छ। मलाई फुर्सद होस् र हामी धेरै कुरा गर्न सकौँ भन्ने वा चाहनुहुन्छ। हामी पति पत्नी एक अर्कोले गर्न मिल्ने सबै काम मिलेर गर्छौँ। प्रेम र समझदारीले भरिएको जीवन आनन्द, खुसी र सुन्दर हुन्छ भन्ने मलाई लाग्छ। म बिरामी भए पनि मेरो श्रीमान र छोराछोरीहरू भोकै पर्दैनन्। नानीहरूको पढाइ बिग्रदैन। उनीहरू फोहोरी हुन पाउँदैनन्। घरमा कच्चकच्च र झैझगडा हुँदैन। त्यसैले मलाई त राम्रै हाम्रै युरोपियन पारा मन पर्छ। तपाईले राम्रो भन्नुस् कि नराम्रो भन्नुस्। 어려운 단어들이 굉장히 많네요. 일단 단어들을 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शैली, 스타일이죠, 스타일. 스타일. 나머지는 뭐 다 배웠던 얘기고, 네, 이게 좀 발음을 제가 잘못했, 뭐 어렵겠는데, कर्तव्य, कर्तव्य. 책임이죠, 책임. कर्तव्य, 책임. 어려운 단어예요. पति पत्नी는 아는 거고요. समझदारी, समझदारी, 현명한, 현명, समझदारी, 어려운 단어예요. 아난다는 배웠고, खुसी, सुखी. खु시나 सुखी는 수하고 서하고 커가 바뀌는데 같은 뜻이에요. खुसी, सुखी는 다 행복하니, फोहोरी, 먼지, कच्चकच्च, 불평하는 거죠. 불평, कच्चकच्च, 불평. 저거다. 이건 뭐 다툼, 그죠? European, European이에요. 아, Asian이라네요. Asian.
पारा는 스타일, 뭐 शैली하고 पारा는 둘 다 같은 뜻이죠. 이걸 참고하면서 얘는 이제 좀 어려운 단어들 있죠. कच्चा कच्चा 불평, 저거다, 저희 저거다, 다툼, 논쟁, 그다음 समझदारी 현명함, कर्तव्य 책임, शैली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억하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그런 숙어들도 있어요. हामी, 우리는 아시안이 아닙니다. 그죠? होइनौ. 아시아 사람이 아닙니다. त्यसैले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내는, बिताउनु 보내는 스타일이 당신들보다라는 걸 보고 당신들과 매우 다릅니다. 그 앞에서 फरक 배웠죠. मेरो 나의 남편의 친구가 집에 오셨으면, 그죠? 과거형으로 했네요. 오셨으면 나는 음식을 요리합니다. 오신다면 나는 음식을 요리합니다. 방을 청소합니다. 아이들을 돌봅니다. हेर्छु 보다죠. 남편과 그의 친구가 이게 이제 फुर्सद 이제 한가하게, 한가한 일이죠. 그러니까 편안한 한가한 이런 뜻이에요. 한가하게 해줍니다. 뜻이죠. सकेसम्म는 섞은 후가 뭐 할 수 있다잖아요. 할 수 있는 것까지, 그러니까 가능한 한 이런 뜻이에요. 가능한 한 이런 좋죠. सकेसम्म 가능한 한 남편과 그의 친구가 가능한 한 친구에게 가능한 한 편안함을 줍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역격으로 되니까 나는 그의 부인입니다. 그에게 도움을 주는 것, 그를 도와주는 것, 이게 이제 또 여기 이제 주격 주절이 됐네요. 기본형을 써서 그를 도와주는 것이 나의 의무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कर्तव्य 나의 의무입니다. 여기가 이제 새로운 게 나왔어요. 접.
봅시다. 그럼 뒤에 떡이 원래 나와요. 떡. 떡 아니면 त्यो बेला가 나와요. 접이 나오면 떡 이렇게. 나의 친구가 나의 집에 올 때 이런 뜻이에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고 해야 되나요? 나의 친구가 우리 집에 올 때는 이런 뜻이죠. 그때는 이런 뜻이죠. 올 때, 그때는 이제 뒤에 이제 나오는데 일단은 여기서는 접, 떡인데 접 또는 त्यो बेला. 나의 친구가 나의 집에 올 때, 그때는 이걸 이제 관계부사를 얘가 또 받는 거죠. 그때는 मेरो श्रीमानले 나의 남편이 음식을 요리해 줍니다. 주십니다. 뜻이죠. 그러니까 접, 여기는 떡을 써도 돼요. 떡, 떡을 쓰면 떡 똑같은 의미예요. 이거를 그냥 받는 거 이렇게 접떡 또는 접 त्यो बेला 이런 것들이 이제 이거는 시간을 나타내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뒤에 아마 다음 다음 것 중에서 알게 될 겁니다. 관계부사 कोठा सफा गरिदिनुहुन्छ. 방을 청소해 줍니다. 주십니다. नानीहरू हेरिदिनुहुन्छ. 아이들을 돌봐주십니다. 나에게 내가 फुर्सद होस् 편안하게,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되도록 이게 그 앞에서 했던 기원문이죠. 내가 편안하기를 그리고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하도록, 그러니까 나랑 나의 친구가 내가 편안하고 나랑 나의 친구가 많은 이야기를 하도록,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똑같죠. 이게 이제 어우, 그러니까 함의의 그 기원문이 어우였잖아요. 어우, 어우. 그래서 이것도 뭐 할 수 있도록 이런 뜻이겠죠. 내가 편안하고 우리 나와 나의 친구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기를 라고 that 그분 나의 남편이죠. 그러니까 기원문이 이제 전체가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되는 것을 that을 그분 나의 남편은 원합니다. 원하십니다. 그죠? 중요해. 다시 보면 기원문이 중요해요.
내가 이제 풀서 뭐가 이제 여격 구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어의 의미상으로 내가 한가하고, 그러니까 이제 바쁘지 않고 이제 그냥 편하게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 나와 나의 친구가 매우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기를, 이런 걸 이제 기원하는 그런 것을 그분, 나의 남편은 원하십니다. 뜻이죠. 어렵죠, 좀 문장이. 그리고 우리는 우리 남편과 부인, 동의 같은 의미예요. 여기가 이것도 이제 좀 ek 어렵고 ek one 어렵고는 other, another, another. 그러니까 이게 서로예요, 서로. 이게 이제 영어에서 비슷하죠. One another 서로죠. <clears throat> 서로 하는 서로 하는 이게 이제 해석이 좀 어려운데, 밀레는 여기서는 이제 밀루, 뭐 밀루가 맞다, 어울리다인데, 이건 어울리는, 여기서는 사실은 힘을 합쳐서 뭐라 되나요? 이게 힘을 합쳐서인데 합니다. 이게 좀 어려운 문장이네요. 우리 남편과 부인, 우리는 그죠? 서로 어렵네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모든 일을, 여기 뒷부분은 해석은 모든 일들을 힘을 서로 합쳐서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수식하는 거죠. 네, 밀레. 이제 여기서 밀루는 이게 이제 그 약간의 뭐라 해야 되나요? 가능한 이런이에요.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은 이거는 뭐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할 수 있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라고 그냥 합시다. 우리가 서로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여기서 할 수 있는 이게 능력이 아니라 그냥 상황이 하게 되는 이런 뜻이죠. 상황에 따라서 하게 되는 모든 일들을 힘을 합쳐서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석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밀레가 좀 밀루가 이렇게 다른 의미로 쓰인 거죠. 여기는 어떤 가능성을 나타내는, 상황에 따른 가능성을 나타내는 밀레고요. 여기는 힘을 합쳐서 이런 뜻이에요. 프렘, 사랑과 썸저다리, 이게 뭐였죠? 현명함이었나요? 현명함으로 버르누, 가득 찬 삶. 사랑과 현명함으로 가득 찬 삶은 아નନ୍ଦ, 즐겁고 행복하고 그다음에 아름답다고 나는 느낍니다. 철학적이네요. 뭐 비라미, 아까 비라미 나왔었죠? 아픈 버에, 이건 뭐뭐 이면이잖아요. 애니까 내가 아파도죠. 그러니까 이면인데 애번이 하면 뭐뭐 해도 양보절로 쓴다고 그랬죠. 내가 아파도 나의 남편은 과 그리고 아이들은 복거이 버르더이너, 배고프게 되지 않습니다. 배고프지 않습니다. 누군가 밥을 한다는 얘기죠. 내가 아팠는데도. 아이들의 공부죠. 공부에서는 아이들의 공부도 비그러누, 망가지다 이거예요. 망치다. 망쳐지지 않습니다. 누가 도와준다는 얘기죠. 누구에서 남편이겠죠. 우니허루 포르 후너 빠우더이넌. 빠우누는 얻다잖아요. 얻다. 이거는 이제 뭐 허용되다. 여기는 뭐 얻어지다. 근데 이제 이게 조동사로 쓰이면 허용되다, 허용되다. Is allowed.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더럽게 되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를 한다는 얘기죠. 집에 이게 아까 뭐였죠? 거쩍거쩍 불평. 집에 불평과 논쟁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않고 그냥 알아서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는 우리의 European style이 좋습니다. 좋아합니다. European style을 좋아합니다. 나는 우리의 European style을 좋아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런 사실을 좋게 말하세요. 아니면 안 좋게 말하세요. 그죠? 이런 질문인데 좀 이상하죠. 이게 아마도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laughs> 약간 문장이 좀 애매하죠. 질문도 아니고 뭐뭐 하세요인데 의미는 대충 아시겠죠? 특히 어려운 문장들이 많이 있었죠. 특히 아까 그 부분 다시 한번 볼까요? 이 부분이 저도 처음 할 때 가장 어려웠어요. 우리는, 우리 부부는 아시겠죠? 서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힘을 합쳐서 합니다. 어려운 문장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뭐 간단히 그냥 나왔네요. 버티하여 불이 들어왔어요. 뭐 비줄리라고 써도요. 비줄리 와요. 불이 들어왔어요. 쪼르는 그냥 도둑이요. 도둑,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이 왔어요. 그렇죠? 아니면 강도의 뜻인가요? 아고라교 불이야 이죠. 아고가 불이죠. 아글라기 보여 불났어요. 그러시죠. 이런 표현들. 아고 아고 하면 되겠죠. 아고 버티하여. 특히 이제 트레킹 가다 보면 불이 안 들어오는, 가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얘기하면 이제 불을 켜주는데 그때 주인한테 버티하여 뭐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25과도 마치겠습니다. 이제 굉장히 어려워졌죠. 계속 또 긴 문장도 길어지고 숙어들도 막 나오고요. 그리고 문법적인 사항들도 계속 추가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좀 계속해서 용기를 잃지 않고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